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급격히 추워진 겨울 날씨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가방팝이 준비한 신상 겨울 패션 하울입니다. 요즘 최시원 패션으로 핫한 씨엔엔 어패럴을 준비해봤습니다. 씨엔엔 어패럴은 말 그대로 씨엔엔 채널에서 모티브를 얻은 urban activity Lifewear 브랜드로 매번 실용적이고 세련된 Lifewear 스타일을 제안하고 있죠. 스타일은 물론 보온성까지 챙길 수 있는 씨엔엔만의 겨울 스타일링을 소개합니다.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착장은 편안하게 입기 좋은 트레이닝복 세트랑 보온성 좋은 패딩을 함께 코디한 원마일웨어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트레이닝복 세트는 무난한 레귤러 핏으로 남녀 모두 베이직하게 착용하기 되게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지퍼 포켓 디테일이 군데군데 있어서 일반 트레이닝복처럼 되게 밋밋하지 않고 디자인적으로 특별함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완전 소장각이에요. 아웃도어 활동은 물론 뭐 쇼핑몰, 영화관, 식당 등 좀 집 앞에 간편하게 나갈 때 입기 좋은 원마일웨어로 딱 좋을 것 같아요. 남녀 공용으로 나와서 이제 이 커플룩으로도 강추드립니다. 이제는 패딩을 한번 소개해볼게요. 여러분이 화면으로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패딩이 진짜 가벼워요. 이 무게감 보이시나요? 씨엔엔만의 독자적인 기술로 이백삼십 그램의 아주 말도 안 되는 가벼운 무게로 제작되었다고 해요. 이 엄청 가벼운 무게 말고도 투습성, 방수성, 보온성, 방풍성 이렇게 다섯 가지의 특별함을 가진 패딩이라고 해요. 착장에 딱 어울리는 백팩도 한번 준비해봤어요. 이 제품은 노트북 같은 거 십오 인치도 충분히 수납이 되는 되게 큰 제품으로 돼 있고요. 캠핑이나 겨울철에 야외 활동 이런 거 준비 중이신 분들은 이 제품 활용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유행을 타지 않는 베이직한 트레이닝복과 추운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보온성 높은 패딩, 그리고 트렌디한 핏의 백팩까지 언제 입어도 편안한 원마일웨어 올겨울 코디에 꼭 활용해보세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착장은 겨울철 교복 아이템이죠. 이 플리스 자켓과 시크한 빨간 포인트가 있는 모자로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착장입니다. 겨울철에 제일 활용도가 좋은 제품을 고르자면 요 플리스 자켓을 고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요. 이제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그런 아이템이 아닐까요? 이 플리스 자켓은 편안한 캐주얼 룩은 물론 어떤 옷을 코디하냐에 따라서 좀 스트리트한 무드도 낼 수 있는데요. 이 자켓 하나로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다는 게 아주 장점인 것 같아요. 이 겉은 플리스 재질로 되게 부드럽고 포근한 뽀글이 재질의 이 특유한 감성을 가지고 있고요. 이 안쪽엔 오리털로 패딩처럼도 입을 수 있거든요. 반대로 입어볼게요.
이렇게도 연출하실 수 있어요. 이 내부는 오리털로 이루어진 완전 찐 패딩이고요. 이 플리스 자켓 하나 샀는데 패딩까지 얻은 아주 일석이조 느낌? 기분에 따라 양면으로 착용이 가능한 reversible 자켓이라 겨울에 이 자켓 하나만 있어도 여기저기 활용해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레드 씨엔엔 로고가 박힌 블랙 볼캡과 트래블 메신저 백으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짠! 어때요? 스트리트한 무드가 아주 한껏 올라간 느낌이죠? 질리지 않는 데일리 아이템으로 코디해본 매일 입고 다니고 싶은 일명 겨울 교복템! 일상은 물론 가벼운 여행이나 아웃도어 활동에서도 활용해 스타일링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씨엔엔 어패럴의 착장은 이 스타일리시한 숏패딩과 톡톡 튀는 색감의 비니로 한번 코디해볼 거예요. 아무리 추워도 스타일은 절대 포기 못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확실히 요새 길거리를 보면 롱패딩 입으신 분들보다는 이런 가볍고 귀여운 숏패딩 입으신 분들이 훨씬 많이 보이시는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역시 숏패딩만의 트렌디함과 요즘 유행하는 와이투케이 느낌도 함께 나는 것 같아요. 이 패딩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 소재도 굉장히 특별한데요. 안에 프리미엄 충전재를 사용했다고 해요. 그래서 보온성, 편안함, 따뜻함까지 다 겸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새 좀 외국 언니들 숏패딩 룩 같은 거를 보면은 요 밑에 이런 스트링으로 바짝 조여가지고 막 멋있게 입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조여서 이렇게 색다르게 또 입어보실 수 있어요. 이 패딩 안에 입은 예쁜 후드티도 소개해드릴게요. 간절기 입기 좋게 안에 되게 부드러운 기모 소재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후드티는 일반 후드티가 아닙니다. 스포츠 경기장 티켓을 모티브로 한 큐알코드 라벨을 통해서 해당 스포츠의 지에스비 컨텐츠까지 감상하실 수 있다는데요. 되게 특이하죠? 역시 씨엔엔 채널에서 모티브 받은 제품답네요. 마지막 코디의 포인트는 상큼하고 톡톡 튀는 색감의 오렌지색 비니입니다. 네, 보통 겨울철에는 좀 블랙이나 그레이 이런 모노톤의 아우터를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럴 때 이런 비비드한 색감의 비니를 탁 써주시면 좀 밋밋했던 그런 아우터에서 좀 이렇게 포인트 있는 룩으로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평범했던 겨울 패션이 열 배는 더 힙해지는 것 같은데요. 겨울철 핫템으로 등극한 숏패딩과 톡톡 튀는 컬러 비니를 조합한 스타일링 어떠셨나요? 보온성의 스타일까지 챙긴 숏패딩 스타일링, 올겨울에 꼭 시도해보세요. 추위는 피하고 스타일링은 살리는 씨엔엔 어패럴만의 꾸안꾸 겨울 데일리 룩 어떠셨나요? 겨울에 뭐 입고 다니나 이렇게 고민하셨던 분들 이제 도움이 좀 되셨나요? 오늘 소개한 제품 외에도 아우터, 후드, 맨투맨, 가방, 모자, 액세서리 등등 가방팝 사이트에서 씨엔엔 어패럴의 다양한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꼭 와서 구경해보세요. 여러분의 스타일리시한 겨울을 가방팝이 책임질게요. 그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 만나요. 안녕!